버러지는 십 tier 못하게 해야 돼요. 아, 진짜 욕을 하기 싫은데도 욕을 할 수밖에 없어, 이 버러지 새끼들은. 아, 또야. Korean Warrior. 아, 진짜 벌레 새끼. 예, 닉네임이. 그러면서 에? 설마 이만 팔천 판에 십일 tier 타고 있어요. 케이알 원. 아, 십 tier 나, 아, 그거 팔 tier 나타나세요. 씨발, 진짜. 아까 전에 같은 팀 걸려가지고 병신짓 하다가 자살하던데요? 근데 왜 십일 tier를 타는 거지? 저는 이해가 안 돼요. 탱크, 에? 구일사이. 아니요, 주황색이에요. 아, 좀 꺼져. 모르겠어요. 저랑은 아닌 것 같아요. 좀 꺼져줄래? 아, 문제가 없다가 아니라 빠지라고. 아니, 저는 이해를 못하는 게 이해도가 없는데 탱크를 십일 tier를 타는 것 자체가 팀한테 진짜 민폐를 부리겠다는 소리잖아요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저 생각해보고 있어요?
관통 실패.
아,
관통 실패.
약간 지금 십일 tier, 십 tier 타고 던지는 애들 다 그거 같아요. 탱크 이해도는 모르겠고 그냥 십일 tier, tier가 높으니까 그냥 타면서 던지는 거야. 그쵸? 그런 거는 생각을 안 하죠. 아니, 병신인가 이거는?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관측창이 터졌습니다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시야를 확보했습니다.
뭐야?
제대로 맞췄습니다.
와, 뭐 장전이 끝났는데도 발사가 안 돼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관측 장비 파손. 사주경계 확보.
지금 저도 뽀끼거든요. 근데 저도 윈팔이 천오백밖에 안 돼요. 승률 이제 오십 점 사 퍼센트 넘어갔고 탱크 이해도 자체가 너무 큰 것 같아. 탱크 이해도 자체가 없는 사람들이 십 티어, 십일 티어 타니까. 근데 그게 항상 아군이야. 그게 너무 싫어요, 저는. 그러니까 저는 걔네들 보고 타지 말라는 게 아니고 최소한 생각이라는 걸 하고 탱크를 타야지.
맞췄습니다.
어?
튕겼습니다.
주황? 아, 녹색 쪽에 탄을 쐈는데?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와, 지금 혼자서 삼천팔백 딜에 칠천 도탄했어요. 이거 다섯 배 했으면 깼겠다. 캔다기로 깼겠다.
맞췄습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
뚫을 데가 없지. 아, 쟤들 안 나오네. 그냥 나와라 좀 싸우자. 왜 계속 거기 머리 박고 있는 거야. 싸우자고.
팔로우 안 하신 분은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려요.
젠장 튕겼습니다.
아, 하나씩밖에 안 나오는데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표적 처리 확인.
와, 또 핫탄 났어.
튕겼습니다. 맞췄습니다. 궤도에 맞았습니다.
아,
더는 싸울 수 없습니다. 모두 탈출하십시오.
아, 이천칠백 딜. 육천삼백 딜에 칠천 도탄. 또 대가리 박았어 이 새끼. 씨발 진짜. 그 친구분한테 십일 tier는 top tier라서 대가리를 박고 싸우는 게 아니라고 얘기 좀 해주실래요? <laughs> 진짜 와, 진심 진짜 쌍욕 박아버리고 싶은데. 아, 아니에요. 그냥 솔직히 빡쳐서 그래요.
그냥 십일, 제가 켄따게로 육천삼백 딜 했거든요? 그 사람이 케이알원으로 육백구십이 딜을 했어요. 제 십 퍼센트밖에 딜을 못했어. 와, 아니? 아, 진짜 좀 와가지고 중앙만 봐줘도 지금 혼자서 지금 다 씹어먹고 있는데. 괜찮아요. 그냥 차단받고 있으면 돼요. 지금 거의 한 세 판 만났을걸요? 그것도 아군에만? 그나마 지금 이겨서 다행이지. 지금 켄따게로 육천삼백 딜에 칠천칠백 딜 했어요. 아, 아, 육천삼백 딜에 칠천칠백 도탄했어요. 아, 진짜 한 발만 더 맞췄어도. 아, 지금 구천 딜 했어야 되는데. 네. 어차피 매복도 해야 되는데. <laughs> 능력자 땄어. 아, 능력자가 아니라 마스터 땄어요. 마스터. 이게 일곱 시간.